전 거짓말 탐지기 하면 진실밖에 안 나와요. 예. 재밌는 걸로. 알겠습니다. 핵 가겠습니다, 형님. 핵이 제일 인기 많거든요. 어. 약간 옛날 노래인데 최신 노래랑 믹스한 거죠, 이거. 음. 신곡 인정? 아, 박완규의 눈물 없는 이별. 아, 그 노래는 지겹습니다. 예. 저그가 없네. 형님들이 뭐 미션 보고 싶은 거 아이디어를 주세요. 예. 왜냐하면 지금 미션 주신다고 하니까 마인드 컨트롤로 타종족 유닛 오십 이상 뺏기요? 그거는 형님 미션 단가가 예, 오백 개짜리인데요. <clears throat> 오십 개를 어떻게 뺐습니까, 형님? 예, 장기전, 아, 장기전 가라 이건가? 어, 아, 장난이고, 가, 다음 판에 그거 한번 해볼까요? 예. 이게 미션이 어려울수록 원래 단가가 좀 늘어나거든요. 예. 아, 뽑는 거라고? 아, 뺏는 게 아니죠, 오십 개를. 아, 나 오십 개 뺏으라 해요. 다카코 한 이십 마리 만들어서 뺏어볼라 했네. 토스, 토스, 테란. 마인은 업을 먼저 하고 해야겠구만. 아니, 막, 마인드 컨트롤 해가지고, 스카웃이랑, 뭐야, 레이스랑 뭐, 뮤탈까지 세 종족 딱, 예, 짤짤이. 스카웃 네 개, 뮤탈 네 개, 레이스 네 개 해가지고, 예. 한 부대로 짤짤이 하는 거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 유튜브 가면은 마인드 컨트롤만 해가지고, 아, 마법 유닛만 써가지고 이기기 있거든요. 그것도 레전드 경기인데 많이 안 봤더라고, 사람들이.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유튜브 가면 있거든요. 예. 그 상대방 모든, 모든 유닛을 다 빼서 센터 잡고 마인드 컨트롤로 그 스톰 오지게 쓰고 그게 유튜브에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테란 스틱 저그 방어만 해서 먼저 엘리 안 당하기요? 뭐 그것도 괜찮네요. 예.
레이스도. 왠지 상대가 레이스 할 것 같아, 내가 느, 느낌이. 벙커를 막았잖아. 레이스 같아. 예, 미션 지금 진행하는 겁니다, 형님.
완료.
핵 가야죠. 예.
자바매니아님 별풍선 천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자바 매니아? 형님 미션 아직 성공을 안 했는데요?
사랑해요 수아리질러.
예. 아, 또 자바 매니아 형님 감사합니다. 이게 성공 안 했는데 미션풍을 미리 주면 버릇 들어요, 형님. 예, 성공하면 주세요, 예. <laughs> 이런 방종을 못 하잖아요, 형님. 예. 도저히 이거 성공 못 하겠다 싶으면 방종을 해야 되는데, 선풍을 주시면 방종을 못 하기 때문에 잠을 안 주무시려고 하시네. 아, 장난이고요. 아니, 근데 자바 매니아 형님이 저한테 오백 개를 쏘셨었더라고, 옛날에. 기억이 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차비요? 어떤 차비였죠? 네, 청주에서 게임할 때였나? 아, 두 방 쏴야겠다, 그냥. 시원하게. 아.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그 유튜브 가면은 상대방한테 삼 연속 똑같은 애들 순서대로 핵을 쏜 미션이 있는데, 아, 쏜 게 있는데, 그것도 꿀잼이죠. 어. 그 영상도 되게 꿀잼이지. 유튜브 가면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다섯 시, 열두 시, 열한 시한테 다섯 시 쏘고 열두 시 쏘고 열한 시 쐈는데, 그거를 세 번 연속 똑같이 아이디 외웠다가. 아, 생방으로 봤어요, 그거?
예. 핵 쏘면서 멘트 날렸죠. 나 김정은이야. 예. 상대 개빡쳐가지고, 예. 욕을 오지게 하더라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완료.
아, 이거는 지금 공방이잖아요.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늑대로 했는데 지금 저처럼 한다? 이미 욕 먹었죠. 예. 이미 욕 먹. 아, 자바 매니아 형님이 너구리 형님보다 나이가 있다고요? 진짜요? 그러면 오십 대라는 건데? 자바 매니아 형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죠, 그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이거 방심하면 질 수도 있겠다. 너구리 형님 이제 사십이라는 형님. 너구리 형님 이제 오십입니다. 예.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핵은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경기를 이길지 모르겠네 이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저 옛날에 저희 방에 오십육 세 형님 있었어. 어, 그 벼락 대신 형님이라고 오십육 세 형님 있었어. 어, 근데 일단 경기를 이겨야 되니까.
아군이
아, 미랜드 형님도 오십 대예요? 모르겠어요, 그것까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완료. 준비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고스트 작전 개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그렇고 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입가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충 처리관 부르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고스트 작전 개시. 고스트 작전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고 말고.
계획 있으십니까?
어, 걸렸을 것 같은데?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너무 대놓고 쐈나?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모른다. 여기 컨트롤 하느라.
제가 처리하죠.
모른다! 다행이다! 나이스! 와, 이겼다. 이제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약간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작전을 간 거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갑니다. 입가이.
어, 근데 막 졸라 많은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아, 예, 자바매니아 형님. 알겠습니다. 예. 형님 주무셔도 그냥 하고 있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러브비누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스캔 형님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수아리질러.
스캔 형님도 주무시러 가게요? 아, 예, 자바매니아 형님 감사합니다. 네, 건강을 생각할 거면 아- 애초에 술 아예 안 먹는 게 좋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것까지 이겨버리면 녹화할 게 너무 많은데, 오늘? 오늘 녹화할 거 한 두 시간, 세 시간 되겠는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겨버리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한 개, 왜 또 뭐야? 배틀 뽑으려고.
목표 설정.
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에삐에삐 형님 반갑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이동.
부속 건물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예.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이동.
시스템 작동 중.
헬코가 뭐예요, 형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헬스코리아. 또 뭐 할까요? 이번에? 어. 이번에 뭐 보고 싶은 거 있나요?
한타, 에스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반타 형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수아리 질러.
아, 우리 또 반타 형님도 백한 개 감사합니다. 오늘 테란이 명경기가 많네. 이번에 토스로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아까 누가 마인드 컨트롤이라 했네? Marine ghost vulture dropship vessel로만 이기기요? 네, 방금 테란에서 토스로 아까 보여달라고. 예, 해피 형님.
들떴냐고요? 저 원래 오늘은 텐션이 이랬습니다, 계속. 예. 아무 일 없습니다. 예.
오랜만에 문을 나서
<coughs> 웰컴. 아니 근데 오늘 약간 명경기가 많이 나왔어. 아주 깔끔했어. 거리 바보야. 아이, 텐션이 어떻게 어려운 말입니까, 형님. 상대편에 짱구님 왔는데? 짱구세대님? 놀, 놀면은 좀 빡셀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사 층인가? 바이닉 메딕 없이 이기기요? 가능하죠. 예. 백마린으로 이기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이스틱? 조이스틱이 뭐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님 왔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걸 조이스틱이랑 해요? 아, 왜요? 이게 왜 조이스틱이지? 그래서 조이스틱은 별로 안 좋아하고 치즈 스틱을 좋아해가지고. 네. 어, 손흥민 빠형님 안녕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라 방금 뭐였지? 프로토스 같은데? 정찰 타이밍이. 개그감, 개그감 좋죠. 살아있죠. 네. 어, 토스. 어, 내가 볼 때 저그가 없네. 상대편에서. 어, 오케이. 칠드라 가겠습니다. 칠드라. 프토스네, 프토스. 먹어 있구만.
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수행 마당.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어허, 개꿀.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금 아홉 시 정신 못 차리죠. 본인이 본인 프리포 때리고 난리 났는데.
이샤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개꿀? 개꿀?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그냥 질럿이 아니거든 이게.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이샤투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용은 나를 인도하리라.
질 칠 가나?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전설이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양컨. 이건 아홉 시 짤치면서 질러서 여섯 시 찔러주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러면서 여기 마린들이 빠진 거 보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푸시 드라군 잡아주거나.
이동 중.
마린 나오겠죠? 마린 짤짤.
사칼라타스 목숨을 위하여. 내가 돌아온다.
이제 아홉 시 나오겠죠? 아홉 시로 가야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카츠.
어, 아홉 시 아무것도 빼놨어. 아, 야, 하나 한 마리 어디 가니?